걸어 들어오는 와중 마주친 갈치골목에서 이날의 목적지 바뀔 뻔하였으나 완도산 대광어의 숙성맛 그리워 끝내 도착한 이곳. 2층으로 올라가는 길은 가파르기 그지없어 술 먹고 내려오는 길, 아찔하여 하마터면 천국으로 가는 길 될 수도 있는 이곳. 그 천국의 숙성 대광어 맛보기 위해 Knocking on the Heaven's Door, 천국의 문 두드려봅니다. Eat.T의 오늘 메뉴 광어 중 45,000원 끝. 광어 등장하기 전 곁가지들이 깔리는데 쌈을 위한 상추, 마늘, 고추, 쌈장, 아구찜에서나 볼 수 있는 통통한 콩나물이 아삭하니 듬직했고 회에 빠질 수 없는 깨 듬뿍 초장이 달달하니 곧 등장할 광어회 빨리 빨간칠하고 싶게 만듭니다. 간장 종지에 담긴 저렴이 겨자가 오랜만이네요. 이곳은 회 말고도 빛나는 삼형제가 있는데 바로 오징어, 고등어, 감자조림이 그것입니다. 한솥 끓여놓은 음식을 데워 나오는 듯한데 회에 포함된 반찬이라기엔 색다른 녀석들이지만 양이 넉넉해서 이들만으로도 소주 몇 병은 가능하겠습니다. 모자라면 리필도 가능하다니 업무 참조하시길. 광어 자리를 잡고 반찬들이 깔린 후 3분이 채 되지 않아 영접한 광어. 요즘 스타일로 두툼하게 썰린 광어의 모습이 영롱합니다. 광어의 몸통살 말고도 한쪽에 지느러미살 몇 점이 기름지게 누워 있습니다. 빈 종지 두 개 중 밑에 깔린 겨자종지에 간장 따르고 깨 듬뿍 초장도 하나 그득 준비해봅니다. 이제 잡설은 이쯤에서 그치고 받아든 음식 즐길 시간입니다.